선생님, 어제 뭐 보셨어요?
지금 저 보시면서 오늘 저 아줌마 또 한복 입었네 하는 분 계실 거예요. 오늘은 한복을 입은 이유가 있습니다. 반갑게 여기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날선 시선을 보내고 계신 분도 반드시 존재할 그 외국인 예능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tvN 철인왕후를 다룬 영상부터 한복을 입고 있는데요. 그 조선구마사 논란 이후에는 더 자주 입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복을 입은 영상에 이런 댓글이 있었어요. 한복을 입어서 무당인 줄 알았다. 하기는 요즘 무엇이든 물어보살에서 그 서선녀님이 딱 이런 색깔의 선녀 옷을 입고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복을 자주 입는 거예요. 한복은 무속인이라든지 국악, 민요와 관련된 분들이 입는 옷으로 인지하고 계신 분들이 꽤 많습니다. 한복이 자기네 것이라고 우기는 중국인들의 억지 소리에 발끈하고 말 것이 아니라 우리부터 한복에 관심을 가져주면 좋잖아요. 일명 외국인 예능 양대 산맥이 있습니다. 2006년부터 2010년까지 방송된 kbs 미녀들의 수다와 2014년부터 2017년까지 방송된 jtbc 비정상회담. 현재 국내 방송에 출연 중인 외국인들의 대다수가 이 두 프로그램 출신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SBS 골 때리는 그녀들의 FC 월드클래스 멤버 중에 에바, 구잘, 아비가일 씨가 미녀들의 수다에 출연했었죠. 이분들 방송 경력이 10년을 훌쩍 넘긴 셈이네요. 비정상회담 출연자들은 종영 후에도 거의 대부분이 방송활동을 이어가고 있더라고요. 알베르토 몬디, 다니엘린데만, 럭키 씨가 대표주자입니다. 그리고 비정상회담의 스핀오프격인 내 친구의 집은 어디인가가 2015년에 방송됐어요. 비정상회담 멤버들이 한 멤버의 고향집을 찾아가 보는 설정인데 그 이듬해인 2017년이죠. MBCevery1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가 방송을 시작했고 비슷한 시기에 tvN 서울메이트도 방송됐습니다. 서울메이트는 한국 문화에 관심이 많은 외국인들이 국내 연예인 집을 방문하는 내용이었죠. 박수칠 때 떠나라. 정답이긴 해도 말처럼 쉽지는 않습니다. 인기의 달기 단 맛을 본 예능 프로그램의 경우 더더욱 쉽지 않겠죠. 외국인 예능 중에 박수 칠 때 떠났으면 딱 좋았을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국내에 거주하는 외국인들이 자신의 고향 친구들을 한국으로 초대하는 관찰 예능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입니다. 외국인들이 인천공항에 도착하면서 시작되는 만큼 코로나19 상황에서는 진행 자체가 불가능한 포맷입니다. 하늘 길이 막히는 순간 바로 제작을 접었어야 옳지만 너나 할 것 없이 우리 모두가 이 팬데믹 상황이 이렇게 계속될 줄 몰랐잖아요. 그래서 외국인들의 한국살이를 조명하는 형식으로 전환한 후 결단을 차일피일 미루다 보니 한계에 이르고 말았습니다. 몇 안 되는 MBCevery1 자체 제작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더 문을 닫기가 어려운 모양입니다. 외주 제작이었다면 이제 끝이야 하고 통보하면 됐겠죠. 그래서 궁여지책을 냈지 싶어요. 스핀오프 격인 빌프의 밥상이 방송됐는데 이게 패착이었습니다. 2017년 핀란드 출신의 페트리칼리올라 씨의 친구들 빌프, 빌레, 사미 씨를 초대한 핀란드 친구 편이 이 프로그램의 인기 견인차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어요. 그 공이 인정되어 이분들은 2019년 시즌2에 다시 출연하기도 했는데요. 빌프 씨가 한국인 여성과 결혼하는 드라마 같은 스토리로 화제를 모았습니다. 바로 그 빌프 씨가 우리나라에서 한식당을 여는 컨셉인 거예요. 이번에 한번 운영을 해보고 핀란드로 돌아가서 그곳에서 우리 음식을 파는 식당을 열 계획이라고 합니다. 차라리 자신의 고향 음식을 팔았다면 또 모르겠어요. 우리가 잘하는지 못하는지 알 수 없으니까요. 그런데 준비 기간이 4개월, 촬영하는 데 꼬박 한 달이 걸렸다고 하는데 그 4개월이라는 시간에 뭘 했는지 모르겠더라고요. 서울에 도착해서 2주간 격리를 해야 했잖아요. 그런데 그 격리 기간 중에 메뉴를 정하는 눈치였습니다. 물론 빌프 씨는 핀란드에서부터 그 예전에 한국에 왔을 때 맛본 매운 갈비찜을 염두에 두고 있었죠. 하지만 당시 집에서 자신의 아버지에게 만들어준 요리는 찜이 아닌 구이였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결국 개업이 코앞인 상태에서 전문 식당에 가서 서둘러 매운 갈비찜 조리법을 배워야 했죠. 제가 지난번에 tvN 우도 주막이며 jtbc 바라던 바다 준비 제대로 안 하고 손님 받는 거 옳지 않다고 지적했었는데요. 빌프의 밥상은 선을 넘었습니다. 우도주막의 유태호 씨는 준비된 요리사잖아요. 바라던 바다에서 요리를 맡았던 이지아 씨도 어느 정도 기본기를 갖췄고요. 그런데 우리나라 음식이 은근히 손이 많이 가고 맛을 내기 쉽지 않잖아요. 그런데 이 친구들의 허술함 일일이 거론하기 어려울 정도였어요. 특히 김치에 넣을 그 찹쌀풀을 쓰는 과정, 인덕션에 불이 켜져 있는지 꺼져 있는지 한참 동안 가늠을 못하는 사람들이 무슨 식당을 하죠? 하나를 보면 열을 압니다. 김치 담는 법을 빌프씨 장모님으로부터 전달받았는데요. 알베르토 씨가 한마디 하더라고요. 차라리 레시피가 아닌 김치를 받지 그랬느냐고. 그거 옳은 말이죠. 애초에 식당을 내 깜냥이 아닌 사람들을 불러다 손님을 받으라고 권한 제작진, 크게 잘못한 거예요.
당사자인 핀란드 친구들, 이분들도 곤혹스러웠을 겁니다. 유람하며 먹방 찍던 지난 날과 너무 다르잖아요. 한국관광공사와 대구광역시가 제작 지원을 했던데요. 관련 관공서 또 지자체들이 예능 프로그램의 경우 편당 5천만 원에서 1억 정도 지원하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코로나 시국에 사람 북적이는 식당 컨셉에 돈을 대주는 것도 참 좀 그렇네요. 파일럿 프로그램 때 이탈리아 친구들을 초대했던 알베르토 씨가 시작부터 지금까지 스튜디오를 지켜왔습니다. 알베르토 씨 외에는 중간중간 진행자들이 바뀌었는데 바뀌기 전이나 바뀐 후나 우리나라 역사나 문화에 대한 상식이 부족해서 제대로 설명해 줄 사람이 없어서 답답한 모양새는 한결같습니다. 문화를 잘 몰라서 그저 허허실실 웃기만 하는 다른 MC들과 달리 오히려 외국인인 알베르토 씨의 기여도가 높았죠. 스핀오프 빌프의 밥상을 마치고 다시 한국살이로 돌아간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 도경완, 장도연, 알베르토 씨로 판을 다시 짰습니다. 새로 시작된 한국살이 207회가 1.04에서 1.7로 시청률이 많이 올랐더라고요. 이번 데이비드 가족의 시골 체험은 육아 예능 느낌이었는데 도경완 씨와 알베르토 씨가 육아 경험이 있어서 공감도가 높았고 배울 점도 있었습니다. 역시 저력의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라고 생각했어요. 지난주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jtbc 1호가 될 순 없어가 막을 내렸습니다. 박수칠 때 떠났으면 좋으련만 조금 늦은 감이 있죠. 그래도 현명한 결단이었습니다. 더 이상은 봐주기 어려웠거든요. 사실 박수칠 때 떠나지 못하고 지지부진 명맥을 이어가는 예능 부지기수입니다. 8월 28일 MBC 전지적 참견 시점 167회를 보니 아주 기가 막히더라고요. 다들 아시다시피 이 프로그램의 주체여야 옳을 매니저의 존재감이 사라진 게 어제 오늘의 일은 아니죠. 기획 의도를 한참 벗어났으면 폐지가 답인데 요즘은 홍보와 복귀 창구로 쓰이고 있습니다. 나름 쓰임새가 생긴 거예요. 167회 그날 가수 세븐씨가 초대됐어요. 골프 채널을 시작했다는 홍보를 하고자 나온 건지 골프 프로그램들이 쏟아져 나오니까 공 좀 친다는 연예인들이 하나둘씩 골프 채널을 개설하더라고요. 그런데 세븐씨 관찰 영상에 개그맨 김준호 씨가 등장했어요. 양세형 씨가 신이 나서 두 사람 공 아주 잘 친다면서 옆에서 거들어요. 셋이 친한 사이인가 봐요. 세븐씨 군 복무 당시 불미스러운 사건에 연루된 바 있고 김준호 씨도 양세형 씨도 불법 도박 사건으로 자숙한 이력이 있습니다. 제가 과거사를 끄집어내자는 얘기가 아니에요. 적당히 눈치껏 하라는 거죠.
이 MBC가 개인 채널이에요. 명색이 지상파 방송 MBC 대표 예능이거늘 이런 사람들이 한날 한시에 우르르 몰려 나올 건 뭐냐고요. 가만 보면 MBC가 도대체 눈치가 없습니다. 도박으로 벌금형을 받았던 붐씨도 안 싸우면 다행이야 요즘 진행을 맡고 있잖아요. 그리고 눈치가 없다 없다 이렇게 없을 수 있나 싶은 음주운전 5회 전력을 까맣게 잊었는지 숙취해소제 광고를 찍은 허재씨도 안 싸우면 다행이야에 자주 나옵니다. 하긴 그런 의미에서 최악은 SBS 미운 우리 새끼죠. 온갖 대형 사건 사고에도 불구하고 집착을 버리지 못하는 SBS 대단합니다. 얼마 전에 언론 쪽에 있는 분이 저에게 넌지시 조언을 하시더라고요. 조언의 탈을 쓴 비난이겠죠. 그렇게 방송사 가리지 않고 지적질을 해대서야 되겠느냐, 불이익이 있지 않겠느냐. 인지도는 방송 출연으로 얻어놓고 그렇게 방송사에다 대고 총질을 하면 쓰겠느냐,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제가 하는 일이 방송을 보고 칭찬을 하거나 지적하는 일인데 그걸 방송사 가려서 하겠어요? 그리고 무슨 불이익이 있겠어요? 그러면서 은근히 제가 그 유튜브 영상으로 즉 그 방송사에게 총질을 해대가지고 뭔가 반사 이익이라도 얻는 것처럼 말을 흘리시더라고요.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방송 관계자 여러분, 테레비평이 지난달로 만 2년을 넘겼는데요. 저희는 한참 마이너스 운영이에요. 사실 여러 가지 여건 때문에 그만둬야 하나 이렇게 고민이 되기도 하는데 저런 막 협박 비스무리한 소리를 듣고 나면 없던 이 전투력이 급상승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외국인 예능이 있습니다. 지난 8월 18일 시즌1을 마무리 지었고 9월에 시즌2로 돌아올 예정인 MBN 한국에 반하다 국제부부. 이 프로그램 꽤 의미 있는 내용들을 선보였어요. 한국인과 결혼해 국내에 거주 중인 외국인 여성들의 이야기인데요. 시즌2 때 한번 다루려고 합니다. 1968년작 TBC 파란 눈의 며느리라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이 드라마 기억하는 분 계시려나요? 뼈대 있다고 자부하는 가문의 손자가 미국인 여성과 결혼하면서 벌어지는 좌충우돌 코미디였는데 이듬해 영화로도 나왔습니다. 제가 드라마 자료를 막 뒤져봤는데 전혀 없더라고요. 거의 흔적이 없어요. 1980년 언론 통폐합으로 KBS로 흡수되면서 사라진 TBC 그 동양방송의 작품이어서 아마 보존되지 않은 모양입니다. 파란 눈의 며느리에서 그 주인공인 미국인 여성이 새댁이니까 늘 한복을 입고 나왔어요. 얼마 안 있으면 추석이 돌아오죠.
요즘 이렇게 유행하는 인증샷 있잖아요. 한복 입고 찍는 인증샷이 한바탕 유행했으면 좋겠습니다.